자, 육 번입니다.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브이티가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오일 때. 자, 미적분의 속도 가속도 파트죠. 속도 가속도 파트의 문제가 요즘에 가속도 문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 트렌드가 그렇습니다. 가속도 문제는 아예 안 나오고 그냥 속도 문제만 나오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된다. 딱 요렇게 간단하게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깊게 공부할 필요는 없고 딱 그렇게만 적분하면 위치가 되더라. 근데 시간 t에서 점 P의 위치가 십일일 때 영일 때의 위치, 보통은 영일 때는 원점이죠. 근데 영일 때 위치를 물어봤어요. 그 원점이 위치가 아니란 얘기죠. 그럼 그 원, 다른 위치를 제가 엑스 영으로 놓겠습니다. 엑스 영, 원점일 때의 위치 더하기, 그러니까 처음 위치죠. 처음 위치 더하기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오 디티 하면은 요 값이 십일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오 티가 되니까 영부터 삼까지 삼만 대입하면 되죠. 삼, 삼, 구, 구, 이십팔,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십오, 그럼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삼을 했더니 십일이 된 겁니다. 그럼 처음 위치는 십사였겠죠. 답은 이제 사 번입니다. 사 점짜리가 이렇게 쉬우니까 이런 사 점짜리는 꼭 맞춰야 되는 사 점짜리입니다. 십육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눌려서 나오는 눈을 차례대로 A, B를 하자. 그러면 삼십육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확률이기 때문에 전체는 삼십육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자, 주사위라는 거는 무조건 일일이 다 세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예, 노가다 문제죠. 노가다. 일일이 다 셉니다. 일일이 다 세야 됩니다. 왜냐면 일 콤마 일은 한 번만 세죠. 근데 일 콤마 이와 이 콤마 일은 두 번 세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 세는 게 있고 두 번 세는 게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일일이 세서 해야 돼요. 그러면 a 빼기 삼의 절대값 더하기 b 빼기 삼의 절대값이 이가 나오려면, 아, 거나네요. 또는, 또는 a랑 b랑 같거나 이런 걸 찾으려면은, 자, 절대값은 최소값이 영이죠. 절대값은 음수가 안 나오는 최소값이 영인 겁니다. 그럼 최소값이 영이니까 이쪽이 영이면 이쪽이 이여야겠죠. 또 이쪽이 일이면 이쪽이 일이어야 됩니다. 아니면 앞쪽이 이면 뒤쪽이 영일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렇게 나오는 거를 일일이 다 세야 됩니다. 일일이. 자, 그럼 영 되려면 a는 무조건 삼이어야 돼요. 그래서 a는 무조건 삼으로 고정에다가 이제 여기서 이가 나오려면 b가 일일 수도 있고 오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일이려면은 a가 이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죠. a가 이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B도 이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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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이, 사, 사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이일 때는 앞에가 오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 B가 영이 되려면 무조건 삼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건 여덟 개. 그 다음에 A와 B가 같은 거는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여섯 개입니다. 근데 겹치는 건 빼야겠죠. 그러니까 겹치는 걸 빼야 되기 때문에 이걸 일일이 찾으라는 얘기예요. 한 개나 두 개 덜 찾으면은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가 겹쳤죠. 그러니까 한 번만 세고 이, 이. 또 사, 사 나왔죠. 한 번 더 셉니다. 덜 셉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삼십육 분의 열두 개. 답은 이제 삼분의 일이 딱 되는 거죠. 근데 겹치는 걸 안 뺐다. 그럼 삼십육 분의 십사가 되니까 뭐 십팔 분의 칠 이런 건 없네요. 근데 이제 다른 문제는 이제 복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럼 이제 본인은 잘 풀었다고 하고 넘어가겠지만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사위라는 말이 나오면 일일이 세는 겁니다. 일일이.